안녕하세요. 신화수제 화분입니다. 오늘은 제8차 판매 영상 올려볼게요. 사진을 캡처해서 연락주세요. 1번 튤립, 입구 11, 높이 10cm입니다. 가격은 55,000원입니다. 전체적으로 색감도 예쁘게 나오고 큐빅도 반짝반짝 많이 붙였습니다. 입구 11, 높이 10cm, 55,000원이었습니다. 사진을 캡처해주세요. 2번 나팔꽃, 입구 11.5, 높이 10.5, 가격은 60,000원입니다. 입구 11.5, 높이 10.5, 사이즈 좋죠? 톱하고 비교해 봤을 때 좀 큼직한 사이즈입니다. 올리브 바탕에 나팔꽃 색상도 예쁘게 잘 나왔죠. 가격은 60,000원입니다. 사진 캡처해서 연락주세요. 3번 목단꽃입니다. 입구 11, 높이 12cm입니다. 이건 전에 있던 화분이고요. 전에는 SH라고, 신화라고 안 쓰고 SH라고 썼습니다. 전체적으로 돌려볼게요. 68,000원인데요. 65,000원으로 할인하였습니다. 안에 살짝 금이 간 거 보이죠? 괜찮은 분만 가져가세요. 쓰기에는 전혀 문제 없습니다. 통풍도 잘 되고요. 65,000원이었습니다. 4번 대품입니다. 입구 13, 높이 12.5, 80,000원입니다. 나리꽃 대품, 입구 13, 높이 12.5입니다. 4번 80,000원입니다. 전체적으로 잘 나왔습니다.
5번 남천 열매와 노란꽃 입구 11.5, 높이 10cm입니다. 가격은 45,000원인데요. 25,000원으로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살짝 이렇게 떨어져 보이는 부분이 화장토가 이제 이게 좀 얇아서 그런 것 같아요. 여기 떨어진 부분이 이렇게 살짝 살짝 보여가지고 많이 할인하였습니다. 25,000원입니다. 6번 대품인데요. 입구 13, 높이 11입니다. 70,000원인데요. 65,000원 할인하였습니다. 안에 이렇게 금이 갔어요. 괜찮은 분만 가져가세요. 대품입니다. 6번 나팔꽃이었습니다. 7번 해바라기꽃 입구 12, 높이 12.5, 사이즈도 큼직하고 대품인데요. 45,000원인데요. 이것도 할인해 드릴게요. 35,000원으로 할인해 드릴게요. 입구 12, 높이 12.5, 35,000원이었습니다.
아이는 가족의 행복입니다.
통통하고 귀엽죠?
아이는
다리도 귀엽죠?
아이는 나라의 미래입니다. 하지만 2023년 대한민국의 합계출산율은
8번 양귀비꽃 대품인데요.
대한민국이 소명
입구 13, 높이 13, 55,000원인데요. 이것도 할인해 드릴게요. 40,000원입니다.
피해
전혀 깨진 데는 없고요.
저출산
40,000원 할인해 드릴게요. 대품입니다.
전략을 통해 결혼, 출산, 주거, 보건까지 전 국민 공감 갈등을
8번, 9번.
젊은이들이 미래를
9번
아이들과 함께 웃을 수 있는 아이들 덕분에 행복한
벚꽃과 백조입니다. 입구 가로 9cm고요. 입구 가로 7cm고요. 앞부분 가로 11.5입니다. 높이는 14cm 되고요. 120,000원인데요. 90,000원까지 할인하여 드리겠습니다. 안에 살짝 금이 갔고요. 앞부분도 여기 살짝 보일까 말까 하게 여기 금이 있는데요. 잘 안 보여요. 쓰기에는 문제 없습니다. 90,000원 할인합니다.
사이즈 큼직하고 좋죠. 9만원이었습니다. 10번은요, 한국 민화입니다. 대품이고요. 사이즈 좋아요. 입구 10cm, 입구 가로 7.5, 높이 15cm 되고요. 앞부분 가로 12, 13cm 되고요. 큼직한 화분이죠. 여기 위에도 하트, 전체적으로 색감이 너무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부모님에게나 집들이 선물로도 되게 좋은 화분이죠. 소장 가치 있는 화분입니다. 가격은 16만원인데요. 할인하여 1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사진 캡처해 주세요. 15만이었습니다. 11번도 여인의 뒷모습 되게 밝게 잘 나왔어요. 실제로 보면 반짝반짝하고 예쁩니다. 여기 화면이 좀 어둡게 나올 수 있어요. 입구 가로 9cm, 입구 넓이 7cm, 높이 14.5, 큼직한 화분입니다. 앞부분 가로 12cm 되고요. 가격은 13만원인데요. 12만원까지 할인해 드릴게요. 옆부분도 잘 나왔고요. 뒷부분 쇼트 영상에 제가 예쁘게 영상 올린 거 있어요. 들려보세요. 큼직하죠? 12만원입니다. 그리고 이 화분은 전번에 있던 건데요. 7, 8만원에 팔던 건데요. 많이 할인하여 55,000원 택배 포함입니다. 5만원 이상은 택배 포함입니다. 입구 가로 10, 여기 넓이는 좀 좁아서 5cm고요. 좁아서 이거 많이 할인하는 겁니다. 색감은 진짜 보라보라 예쁘게 수국이 잘 나왔죠. 55,000원이었습니다.
이번에는 13번 특대품 화분 보여드릴게요. 특대품 화분 저녁노을 공작새 화분입니다. 영상이 조금 어둡게 나오죠. 한번 돌려볼게요. 큐빅도 반짝반짝 예쁘죠? 색감이 전체적으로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저녁노을 공작새 화분 특대품, 이게 입구 가로 14.5인데요. 만들 때는 15cm 조금 넘었어요. 근데 구우면서 많이 줄어들었어요. 높이도 20cm 되는데요. 마르고 굽고 하니까 18cm 밖에 안 돼요. 그래도 특대품 화분이죠. 컵하고 비교해보세요. 많이 크죠? <laughs> 보이지도 않아요. <laughs> 가격은 이게 원가격이 38만원인데요. 안에가 살짝 이렇게 금이 갔어요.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구울 때도 그렇고 이렇게 살짝 금이 갔는데요. 여기하고 이쪽에 괜찮은 분만 가져가세요. 36만원까지 할인합니다. 36만원요. 다육이 심기에는 전혀 문제 없죠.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세요.